이 다시 삼 페이지 주관식 정리입니다. 주관식 정리. 에, 주관식은 에너지에서 오십 점이죠? 오십 점인데 열 내지 십이 문제 정도 어, 출제가 됩니다. 열 개 나올 때는 하나에 오 점짜리고요. 열두 개가 나올 때는 삼 점짜리 또는 사 점짜리가 이렇게 혼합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열 개 기준으로 했을 때 계산 문제가 에, 또는 직접 계산하라, 또는 공식을 적어라, 에, 이런 것이 약 한 세 문제 정도 고정적으로 배열이 되어 있다. 세 문제 정도인데 이게 한 십오 점 정도는 어때요? 어, 배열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당히 높은 비율입니다. 십오 점이니까 오십 점에서 삼십 퍼센트가 계산에 관련되어 있다. 필기에서는 그렇지가 않죠. 필기시험 문제는 전체 육십 문제에서 계산 문제가 나와봤자 한 세 개, 많이 나올 때 네 개, 서너 개 정도이고, 어, 그것도 간단한데 이 차 주관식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난방 설비 부분이 있어요. 난방 설비. 난방 설비는, 어, 이게 한 세 문제 정도. 적게 나올 때는 무조건 두 문제, 아니면 세 문제, 두 문제 이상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관. 배관은 여러 가지 재료, 그 다음에 이제 배관 공작, 그 다음에 공구, 그 다음에 이제 보온재, 이런 거 뭐 패킹, 뭐 이런 거 등이 있겠죠. 여러 가지 이런 거 등등이 예, 보통 한 두 문제 정도는 연관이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배관 문제가 꼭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작업하는 거 이런 것 등이라든지 연관돼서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벌써 이것만 해도 삼, 삼, 이 그러면 한 여덟 개, 일곱 개 되죠?
예.
그렇잖아요. 어, 이게 한, 어, 칠 문제 정도 최소한 되죠. 일곱 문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자동제어가 나와요. 자동제어. 기본적인 개념인데 자동제어는 약 한 문제 정도는 항상 연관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동제어. 자동제어가 이제, 어, 여러 가지 개념이 있었죠. 피드백 시퀀스, 정확한 뜻, 어, 피드백 시퀀스, 그리고 보일러에서 자동제어를 할 때 이제 에이비씨라고 그러는데, 급수를 자동제어, 연소 자동제어, 증기온도 자동제어, 어, 그런 것이 있고, 제어량, 최종적으로 목표로 하는 것과 조작량, 무엇을 가감을 해야 되는지 칸 넣어가지고 하는 거. 어, 그 다음에 급수 제어에서 센서를 몇 군데 측정을 해가지고 제어를 할 것이냐, 일 소요식, 이 소요식, 삼 소요식.
예, 수위, 증기량, 급수량. 세 군데 다 측정하면 삼 소요씩, 두 군데만 하면 수위, 증기량 하면은 이 소요씩, 수위만 측정하면은 일 소요씩. 그 다음에 수위를 측정하는 방식에서도 네 가지가 있었죠. 수위 측정하는 방식, 전극식, 그 다음에 float식 떠오르는 거, 열팽창식, 차압식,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그런 것들 줄줄줄 이야기한 것 중에 무조건 찍어서 하나가 나오는 거죠. 자동제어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한 문제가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해서 벌써 여덟 개잖아요. 그쵸? 통풍장치 꼭 나와요. 어, 통풍장치는 통풍 방식, 통풍 방식, 그 다음에 이제 사용되는 송풍기 뭐 종류라든지, 또 통풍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통풍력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자, 그리고 이 통풍에 관한 것이 이제 한 문제 나오고요. 지금 여기까지는 몇 문제예요? 여덟, 아홉 문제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한 문제가 나머지 기타. 어, 기타가 도면 관련 문제예요. 도면, 도면. 도면에 관련된 문제라는 것은 직접 그리든지, 그려져 있는 도면에 명칭을 적든지, 예, 둘 중에 하나의 형태인데, 도면이 이제 완성하라, 완성형이 있고요. 어, 아니면은 도면에 갖다가 명칭을 써라. 일일이 번호를 매겨 도면 이미 그려놓고 개략도를 그려놓고, 요건 탱크다, 이건 버너다, 이건 송수헤더다, 이건 뭐 환수헤더다, 이런 식으로 명칭 쓰는 거죠. 이건 방열관이다, 어, 이건 공기빼기 밸브다, 이런 식으로 개략도를 보고 명칭을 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문제가 열 문제가 되죠. 근데 요건 이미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벌써 여기까지 하면은, 아, 뭐 나오는가 문제 알려주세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경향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대로 정리하면 어때요? 거의 벗어나지 않아요. 근데 이것조차도 안 해요. 희한하게 안 해서 그냥 뭐 십 점, 십오 점 이렇게 되면은 거의 책 안 보고 가는 겁니다. 사실. 책 안 보고 가는 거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나는 자동제어로 나오면 맞는다. 나는 통풍장치 문제 나오면 맞는다. 이런 식으로 개념으로 정리하고 넘어가야지 내가 지금 현재 몇 개 정도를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점검이 돼요. 무작정 일 페이지 봤는데 책 봐야 될 게 한 오십 페이지 되는데 하이 보다가 힘들어서 팔 페이지까지 보다 말아서 페이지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주관식 공부는 페이지로 말하지 마세요. 개념으로 말해야 돼요. 나는 요 개념은 맞는다. 자동제어 나오면 문제 나오면 다 맞는다. 과년도 나왔던 건 자동제어 관련된 것은 유형별로 다 풀어봤다. 어떻게 나오든지 뭘 물어보든지 자동제어는 맞는다. 그럼 한 문제 오 점 맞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야지. 몇 페이지까지 몇 번부터 몇 번까지 풀어봤어. 이건 의미가 없어요.
뭐 필기시험처럼 반년도 몇 개 년도 봤어요. 그런 것은 의미가 없어요. 이것은 그렇게 하면 요즘에는 한 두 개 정도가 한두 개 정도 추가가 되고 있어요. 새로운 문제 형태가 기존에 안 나왔던 거, 기존에 없던 개념 그런 것이 새롭게 개발해서 나오고, 그게 이제 공조 관련 지식, 냉난방으로 되어 있는 공조 관련 지식이 짬뽕되어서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측 불허의 신, 신문제, 새로운 문제가 예, 추가된다. 얘가 하나, 이 두 개 정도 알겠죠? 이렇게 추가된다. 어떨 때는 이게 귀찮으면요, 문제 추가 안 하고요, 반년도에 나왔던 유형대로 열 개 다 그냥 그대로 뽑아서 내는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암기사항이 밑에까지고요. 밑에까지. 요것은 어, 기존에 나왔던 도입 문제를 할 수가 있는데 새로운 문제는 대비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어, 밑에는 다 계산 문제가 아니고 암기사항에 관련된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중에서도 아주 잘 나오는 개념들은 이미 반복이 되어 있는 개념들은 책에 나와 있어요. 책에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계산 문제 세 문제는 도대체 뭘 말하느냐. 어, 계산 문제 세 개가 유형이 이런 개념이 나옵니다. 열량 관련 문제가 나옵니다. 어떨 때는 열량에서 세 개가 나올 수가 있죠. 열량에서 세 개 나올 수가 있다. 열량이 부하예요. 부하. 열기계에서는 열량 그러면은 열기계가, 열에 관련된 기계가 기계가 하는 일, 기계가 짐진 일, 그래서 어, 짐질 부자, 짐하자, 그래서 부하 그렇게 말해요. 부하 관련이에요. 열량은 두 가지 식 중에 하나죠. 양, 비, 온 또는 면, 전, 온, 전달력 온도차. 이 둘 중에 하나를 응용해서 구하는 거죠. 열량은 양비온이다, 면전온이다. 기본 개념 출발 이렇게 하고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하도 많이 해서 여길 이제 말만 바꾸는 거죠. 살짝 살짝. 무슨 양? 그러면 비가 무슨 비열 무슨 온도차. 앞에가 열량이 거시기 그러면 거시기 거시기 거시기, 머시기 그러면 머시기 머시기, 이렇게 나온 것 뿐입니다. 어, 두 번째 개념이죠. 두 번째 개념 압력이에요. 압력. 어, 압력은 <clears throat> 에, 비중량 곱하기 높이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압력 차이는 차이, 예, 압력 차이. 차이가 뭐예요? 압력 차이. 큰 거 작은 거 뺀 거예요. 범수 엄마가 차이가 아니에요. 지금 제가 범수 엄마 그러면 다 몰라요. 범수 엄마가 누구냐면 하희라 씨가 범수 엄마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최수종 씨가 결혼을 했죠. 옛날 드라마 이야기예요. 드라마에서 범수 엄마가 나와요. 싱글맘으로 범수 엄마가. 그래서 최수종이가 결혼을 한 거예요. 실제로 결혼을 한 거예요. 드라마상에서 만나가지고.
벌써 이십 년 전 이야기를 하니까 벌써 이십 대 되신 분들은 뭔 이야기인지 모르죠? 그때는 차이 그러면 범수 엄마였어요. 국민 드라마였기 때문에 차이, 차희죠. 차이 엄마가 범, 차이가 범수 엄마. 압력 차이는 비중량 차이, 차이자가 붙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직접 비중량 곱하기 높이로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요 문제로 나오는 거예요. 압력 차이를 구해라. 도대체 압력 차이 개념은 뭐가 있냐면은 여기 나오는 통풍력이에요. 통풍력. 통풍력은 바깥의 공기 차가운 공기 무겁고요. 굴뚝에 나가는 뜨거운 배기가스가 가볍고요. 이게 외기, 바깥의 공기 비중량 빼기 굴뚝으로 나가는, 어, 연기의 비중량 차이 빼고 가로 묶어서 곱하기 굴뚝 높이, 이렇게 하면은 통풍량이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자연순환수두. 자연순환수두가 통, 압력 차이입니다. 자연순환수두는 뭐냐? 뜨거운 물, 찬물, 온수가 순환하는 순환력을 구하는 거예요. 순환하는 압력. 뭐 때문에 순환하느냐? 뜨거운 물, 찬물의 비중량 차이, 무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찬물의 무게, 비중량 빼기 뜨거운 송수, 가벼운 송수의 비중량 빼가지고 가로 묶어서 곱하기 배관 제일로 높은데 제일로 낮은데 높이 차이 하면은 자연순환 수두가 나오는 거예요. 이미 개념이 끝났어요. 말로 설명해도 끝나요. 단위는 똑같아. 통풍력과 자연순환 수두가 똑같아. 요 식이 똑같고 단위가 똑같아요. 아시겠죠? 단위가 똑같다. 어, 단위 굳이 정리한다면은, 예, 비중량 차이 높이가, 어, 비중량 차이는 킬로그램 F per 세제곱미터, 높이는 미터. 곱하니까 미터가 위에 하나 있고 세제곱미터 밑에 미터 세 개 있죠? 하나가 떨어지죠. 제곱미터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압력 차이가 뭐냐면 킬로그램 per 제곱미터로 나와. 똑같아. 통풍력과 자연순환수. 근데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이것하고 단위 크기가 똑같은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라고 하는 걸로 바꿔서 쓴다. 요 말이 요 말이랑 똑같아요? 예, 압력 단위에서 킬로그램 per 제곱미터하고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하고 압력 단위의 크기가 똑같아요. 그래서 압력은 이미 끝나서 설명. 요건 이제 자세히 조금만 들어가면 보충 설명하면은 압력은 끝나요. 이제 세 번째 개념이 있어요. 세 번째 개념이 뭐냐면은 유량이에요. 유량. 똥 싸는 양은 똥구멍 면적 곱하기 똥 싸는 속도. 굵은 똥이 많이 쌉니다. 그래서 단면적 곱하기 뭐였어요? 곱하기 흘러가는 속도. 이렇게 돼 있었죠?
예.
어, 요 기본식 이 세 개가 돌아가면서 나오고, 뭐 굳이 나온다면은 요거 두 개가 가장 많이 나오고, 아니면 이게 제일 많이 나오고, 급한 대로 이거라도 해놓으면 세 개 중에 두 개는 맞고 들어가죠. 여기서 관련된 개념이 다 뭐예요? 두 개는 돼 있고, 아니면 두 개 내지 세 개 여기서 다 나오고, 어쩌다 여기가 두 개 나올 때는 둘 중에 하나가 번갈아 가면서 나머지 한 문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어려운 건 없고요. 여기에서 벌써 십오 점 맞고 들어가면은, 계산 문제에서 십오 점 맞고 들어가면은 갑자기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다가 어, 아침에 일찍 가서 시험 봐야 되니까 아침을 거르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틀려요?
네.
대부분 시험 보러 갈 때 막 아침에 새벽에 여덟 시 반까지 오세요. 그러면 다 챙겨 먹고 챙겨 다 뭐 무스 바르고 이렇게 그런 시간이 됩니까?
아니요.
없죠. 정신 없죠. 그래서 대부분 허겁지겁 갈 텐데 딱 계산 문제 개념 딱 요것만 적으면 벌써 다 맞을 수 있다. 희망을 갖고 공부를 열심히 했더니 대체는 세 개를 맞았어. 이야, 정말 공부는 다 나왔어. 그러면 벌써 딱 쓰는 순간 배가 불러요. 등이 따뜻해요. <laughs> 왠지 느낌이 팍 와요. 아, 합격하겠다. 이런 느낌이 오겠죠. 근데 세 개를 쫙 엎질렀어. 제끼고 시작해. 그랬더니 나머지 문제, 와. 머리가 그때부터 아프죠. 왜? 책 한 권을 다 외웠어야 되는데 암기사항을. 이게 어디쯤 나와 있더라. 힘들어요. 책 한 권 외워야지 단답형을 쓰거든요. 예, 외워도 다 못 써요. 왜? 새 문제가 추가되니까. 새로운 문제가 추가되니까. 책에 없는 내용들이 두, 두어 개는 실려 있으니까. 그러면 책이 부정확하냐? 그건 아니에요. 책에 굳이 안 실어도 될 내용들이 실려 있거나 전혀 관계가 없는 것들이 조금 관계가 멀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추가되는 거예요. 그것까지 맞기는 어려워요. 유량은 단위 계산해보면 단면적이 제곱미터로 정해져 있고요. 속도는 미터 per sec 초당으로 정해져 있어요. 초당. 곱하면은 제곱미터 미터 하나 곱하니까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유량이나 단면적 속도에서는 이게 유량 공식에서는 응용을 해서 무엇이 나오냐면은 먼저 배기가스, 배기가스 유량 나가는 거. 그러면 굴뚝 단면적 곱하기 배기가스 빠져나가는 속도 이렇게 하겠죠. 어, 배기가스량이고 이제 굴뚝 단면적 구하는 거. 굴뚝을 얼마나 크게 해야 되냐, 단면적이 얼마냐. 그러면은 단면적자 들어간 것은 여기서 나와요. 배기가스 빠져나가는 유량에다가 뭐예요? 네, 배기가스 빠져나가는 속도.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속도를 옮겨서 나누기로 이항 정리하면은 됩니다. 네, 배기가스 나가는 유량 나누기 배기가스 빠져나가는 속도. 그러면 굴뚝의 단면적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도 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기가스 쪽이 아니라 이제 급수관 같은 경우, 예? 급수관 있죠? 물 같은 경우.
이런데 이제 배관에 지름 구하는 거. 배관의 규격이 얼마예요? 지름을 이제 단면적을 알면은 지름이 나오겠죠? 그래 안 그래요? 어, 단면적이라고 하는 것이 동그란 요 단면적은, 요 면적은 원의 면적은 얼마예요? 사분의 파이 d 제곱.
파이
여기 지름 들어있잖아요. 요거 d가 지름인데, 예?
네.
그래서 단면적 가지고 이렇게 배관 지름 구하는 거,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유속 구하는 거, 유속. 저기 나오는 유속, 속도죠, 속도. 예?
네.
구하는 거, 이런 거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압력 플러스 유량. 어차피 두 개 개념 짬뽕 되는 거예요. 두 개 개념이 짬뽕 되는 건데, 압력 플러스 유량이 뭐냐면은 송풍기, 펌프의 동력 구하는 거예요. 소요 동력이나 효율 구하는 거. 기계. 그럼 어떤 식이 이렇게 되냐면은 소요 동력 킬로와트면은 곱하기 요만큼이 얼마만큼 일해요? 백이 킬로그램짜리 일 초에 일 미터씩 끌고 갈 수 있을 만큼의 동력이죠. 일 킬로와트가. 근데 요만큼 일을 못해요. 얼마만큼만 해요? 효율만큼 밖에 못해요. 모터에는 표시가 몇 킬로와트짜리라고 써져 있는데 그만큼 사실 동력 발휘를 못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비중량, 유량, 높이, 뿜어 올리는 높이. 그래서 비중량 그러면 이제 기호가 이렇게 쓰고요. 유량, Q. 기호는 몰라도 돼요. 높이 H 이렇게 되는데요. 비중량하고 유량 이렇게 먼저 곱해버려도 돼요. 이렇게 비중량하고 높이 곱하면 뭐 나와요?
압력,
비중량 높이 높, 높으면 뭐예요?
압력,
압력이죠. 그래서 요 식이나 압력 곱하기 유량이나 똑같아요. 알겠죠? 이해됐어요?
네.
근데 어떨 때는 이렇게 쓰고 어떨 때는 이렇게 쓰느냐. 이렇게 쓰는 경우는 펌프예요. 펌프. 압력으로 유량으로 바로 쓰는 건 뭐냐? 송풍기에서 이렇게 써요. 송풍 압력, 송풍, 송풍 유량. 공기량이죠. 송풍량, 송풍 압력. 이제 물 같은 경우는 펌프는 송풍기는 어차피 공기만 이렇게 보통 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송풍기 압력, 그 다음에 뿜어지는 공기의 유량, 송풍량 하면 되는데, 펌프는 기름일 수도 있고 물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기름은 가볍잖아요.
네.
물은 무겁고, 기름이 물보다 가볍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름일 때는 기름의 비중량 해줘야 돼요.
물 같으면 뭐예요? 물의 비중량 해줘야 되죠. 무게 차이가 나니까. 근데 이제 대부분 시험 문제는 기름은 안 나와요. 물만 나와요. 무조건. 물만 나와. 그러니까 물의 비중량은 외워두고 있어야 돼요. 이미. 뭐처럼 물의 비열이 일이다 이런 것처럼 물의 비중량은 외워놓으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예.
예, 외워둬야 할 거 있어요. 물의 비중량 천 킬로그램 나가요. 얼마예요? 일 입방미터. 이건 이야기한 적 있죠.
예.
어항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 규격이면은 거기에 물 담아놓으면 천 킬로그램, 일 톤 나간다고요.
네.
그러니까 어디 다방에 마담이 겁나게 예뻐요. 이건 이제 뭐 성적 차별 발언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제 이 홀아버지 되신 분들이 외로워서 가서 어떻게 좀 말동무나 하고 이렇게 가는데 너무 이쁘니까 자꾸 놀러 가죠. 사장님 여기 어항 청소하려고 하는데 잠깐만 들어보시게요. 쌍화차 한 잔 공짜로 타줄게요. 그럼 절대 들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이거 한번 들고 허리 나간다. 이것은 천하장사가 와도 못 든다. 일 톤 나간다니까. 겉으로 볼 때 어항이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면 별로 큰 것도 아니에요. 물 담아놓으면 얼마 나간다? 일 톤 나간다. 이 같은 말로 오면은 입방미터는 천 리터죠. 천 리터가 천 킬로그램 나가니까 리터로 한다면은 일 리터에 일 킬로그램씩 나간다는 소리예요. 같은 말로. 엄청난 거죠. 그 다음에 또 외워야 될 거. 물 비열은 얼마예요? 별도로 조건에 안 줘요. 일 킬로칼로리 킬로그램 도시. 어, 그러니까 비열자 들어간 거 있죠, 여기.
네.
물일 때는 비열 안 줘요. 대부분 안 줘요.
네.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없으면 문제 못 풀어요? 아니에요. 풀어야 돼요. 네, 무조건 풀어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는 표준으로 해야 될 게 굳이 이제 한다면 여기서 면전원에서 그런 거 나오잖아요. 전달률 온도차 방열기에서 하면은 방열량 나오는 거 있죠.
네.
예, 방열기 열전달률, 방열기 온도차면 방열량 구하는 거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방열량도 표준으로 조금 외워놔야 돼요. 방열량은 단위가 킬로칼로리 per 어, 제곱미터 아워예요. 제곱미터 아워. 왜냐면은 여기가 도씨가 붙으면은 열전달률이에요. 열전달률인데 온도차가 곱해지니까 도씨 도씨 떨어져서 도씨만 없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네.
방열량. 근데 증기면은 어때? 증기방열기면은 육백오십이죠?
네.
육백오십 킬로칼로리 per 제곱미터 아워. 온수방열기는 요건 이제 외우고 있어야 돼요.
사백오십. 사백오십.
시험 문제에서 요 줍니까? 거의 안 줘요. 외우고 있어야 되는 어, 수치에 해당되죠.
그래서 요것을 기본 바탕으로 해서 어, 전개를 하면은 금방 주관식 문제를 그냥 한눈에 쫙 개념이 들어온다. 그리고 이제 자주 나오는 개념들을 암기사항도 어디 어디 개념이 나온다 핵심적으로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 찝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필기 이 전체 단원 한 것처럼 장시간을 소요하는 것은 사실 아니에요. 전체를 어, 뭐 핵심사항 계산 문제부터 어떻게 하는가 정리하고요. 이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자꾸 수업이 많아지는데 합격을 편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아니 나는 저거 못하는데 못하는 게 어디가 있어요. 시험 봐야 되는데 못하면 어떻게 봐요? 지금 떨어지지. 잘해야죠. 잘해야죠. 잘해야 되는데 나는 계산하고 거리가 멀어요. 여러분들 암산하려고 그러니까 그렇죠. 계산 문제는 이걸 외우는 거죠. 이거. 이거 개념을 먼저 달달달달 외우는 거죠. 그렇죠?
네.
이거 개념 외우고 나서 그 다음에 뭐예요? 옮기는 방법, 이항정리. 이거 구해라, 두 개 옮기고. 이거 구해라, 놔두고 곱하고. 이런 거죠. 이항정리 옮기는 거. 옮길 때는 다 뭘로 옮겨요? 나누기예요. 다. 거의 다. 다 곱하기로 된 식이니까 이항정리하면 기본이 뭐예요? 반대로 옮길 때 나누기로 옮기는 거예요. 그것만 신경 쓰면 되겠죠.
네.
더하기로 옮긴다, 빼로 빼기로 옮긴다 이런 거 거의 없어요. 다 나누기로 반대로 옮기면. 여기도 곱하기, 곱하기 다 곱하기잖아요. 곱하기. 여기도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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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그렇게 돼 있죠?
네.
그러니까 뭐 하나 구해라. 이거 효율 구해라. 그럼 요걸 어때요? 나누기로 옮기는 거죠. 동력 구해라. 그러면 요것을 백이 곱하기 효율을 어때요? 요걸 옮기는데 뭘로? 나누기로. 단면적 구하라. 속도를 옮겨서 뭘로? 나누기로. 속도를 구하라. 단면적을 저로 옮겨서 나누기로. 굴뚝 높이 구해라. 비음량 차이를 저로 옮겨서 뭐요? 나누기로. 이렇게 하겠죠. 양을 구해라. 기온을 옮겨서 나누기로. 에? 면적 구하라. 방열기 면적 구하라. 그러면 전, 전달력 온도차를 옮겨서 뭘로? 나누기로. 다시 일단 반대편으로 옮기면 뭘로 된다?
아니.
이 기본식에서는 플러스 더하기 빼기 이런 거 없죠. 다 무조건 뭐예요? 다 나누기로 옮긴다.
아니.
꼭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기본 개념하고 나서 이항 정리할 때 나누기로 옮긴다. 일단 거기만 출발을 하고 넘어가면은 주관식 꽉 잡고 문제 꽉 잡고 세 문제 가면 나머지는 필기시험 준비했을 때 공부했던 걸 기억만 하고 있어도 반타작은 충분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산상으로 보면은요, 필기시험 정도 응시했다. 그런데 주관식 준비할 때 계산 문제 세 개는 완벽히 잡고 왔다 그러면 무조건 삼십 점은 넘어요. 기본적으로 원래 삼십 점이 넘어야지 정상이에요. 왜? 시험 볼 때 컴퓨터 화면에다 대고 발가락으로 찍었지 않은 이상은 진짜 내가 공부를 했다면은 사실 반타작은 됩니다.
암기상에서 반절 정도. 공부했던 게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삼십 점이 맞았다고 쳐봐요. 그러면 작품이 있잖아요. 작품이 수학검사가 통과하면은 아무리 보도 삼십오 점 정도는 보통 확보가 돼요. 삼십오 점. 예, 그러다 보니까 주관식을 못해도 이십오 점은 맞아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가 있어요. 작품을 이제 깨끗하게 만들면 삼십팔 점, 뭐 사십 점, 사십일 점 이렇게 올라가겠지만, 예, 그렇게 해서 올라가겠지만, 어, 여기서 연습을 하고 가면은 대부분 사십 점 이상은 맞습니다. 그렇다, 어, 연습하면 사십 점 맞는냐, 주관식 이십 점만 대충 이렇게 말해도 그렇게만 안 되고, 예, 주관식이 점수가 낮으면요 마음이 조급해져요. 작품을 어떻게든 간에 오차가 없게 깨끗하게 시간 안에 빨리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엄청 생깁니다. 그래서 실수가 많아져요. 그러니까 합격 못해요. 근데 주관식을 점수를 잘 맞았잖아요. 삼십 점대 뭐 이십오 점, 삼십 점 이게 충분히 맞잖아요. 그러면 안 세게만 하자. 부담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적어져요. 아, 떡칠이든 무엇을 하든 안 세게만 하자. 안 세면 한다. 그러면 기본 점수 나온다. 어, 그러면 합하면 무조건 육십 점 넘는다. 이런 계산이 나오죠. 그래서 부담이 확 줄어요. 완전 천지차예요. 실기 보러 갈 때. 꼭 명심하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주관식을 어디를 정복해야 돼? 제일 먼저 계산문제 세 개 정복해야 돼. 계산문제 세 개. 한 달 내내 암기상 공부해도 안 외워져요, 잘 사실. 근데 계산문제를 한 달 내내 외워져요. 세 개는 확실히 맞아버려요. 안 맞을 수가 없어요. 맞을 수밖에 없어요. 책에 있던 유형 문제가 그대로 어때요? 숫자만 바꾼다거나 이렇게 조건에 나온 숫자 있죠. 그 숫자만 대충대충 바꿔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똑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똑같이 숫자도 똑같아요. 문제 그대로. 이제 예전에 나왔던 것을 이렇게 응용을 해서 내기 때문에 뭐 보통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내, 냈던 문제가 많다 보면 더 이상 낼 게 없거든요. 예, 그러면은 나왔던 게 또 나와요. 계산 문제는 이거 말고는 개념이 없는데 이 조금밖에 안 되는 개념에서 세 문제 내는데 어디다 더 낼 게 있겠어요? 없죠.
네.
그 대표적인 시험이 뭐냐면 지금 전기 시험이 그러는데 전기기사, 산업기사 시험이 뭐냐면은 과거 십 년도, 이십 년도, 십오 년도치 문제, 문제만 있는 게 있어요. 필기시험 같은 거 이제 기사 준비하신 분들 그런데 답을 달아. 운전면허처럼 이해고 뭐시고 필요 없어. 다 외워. 답만 요거 몇 번 외우면 나와요. 그대로. 오이, 구십 퍼센트 이상 똑같이 나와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험한 거죠. 기사도 그래요. 더 이상 낼 게 없어요. 왜? 너무나 많이 냈기 때문에. 너무나 시험 문제를 많이 냈기 때문에. 일 년에 네 차례씩 보고 그 시험 얼마나 많이 쌓였습니까? 수십 년간 쌓였기 때문에. 더 이상 낼 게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전혀 안 됐던 거야. 일반 국민들도 모르고 기술사도 몰라, 할아버지도 몰라, 단군 할아버지도 몰라. 이게 신기술에 해당하는 거야. 그런 문제는 낼 수가 없거든요. 그런 문제는 못 내. 그러니까 꼭 주관식 준비할 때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다음 이제, 어, 시간에는 이거 차례대로 개념대로 쭉쭉쭉쭉 설명해서 정리하면서 나가고, 책에 있는 문제는 다 백 퍼센트 안 풀어줄 거예요. 해설이 다 있고 풀이 과정이 다 있어. 근데 내 중간중간 샘플링 문제로 짝수면 짝수, 허수면 허수, 또는 가다가 좀 난이도가 있다거나 이해를 설명을 필요로 한다 그러면 그 문제 추출해서 풀어줄 거예요. 아시겠죠?